여보 잘가.
네.
우리 와이프 오늘 서울 가는 날이에요. 비 오니까 얼른 준비해서 갑시다.
Bye bye nha. <laughs> 3 tuần sau gặp lại.
와이프 서울 갑니다.
네.
3주 있다가 다시 올 거예요. 한국어 수업이 아직 안 끝나서
Ừ.
잘 있다 와.
네. Sao anh vui vậy? Anh vui hả?
뭐 좋아. 일로 와.
<laughs> 왜 울어?
일로 와.
왜 울어?
안 울어. 오, 엄청 빨라.
Trời ơi, sợ nha.
오, 엄청 빨라, 그지? 엄청 빨라. 잘 갔다 와, 자기야.
Ừ. Ừ.
응.
울어?
아니, 안 울어.
안 울어?
<laughs> 안 울어. 응. 지금 뭐 서울 가서 뭐 계획 있어?
없어.
<laughs> 그냥
비 오는데 못 깨. 집에 빨리 가고 싶어.
다음 주 장마니까 저기, 아, 여보, 그 수업 갈 때 그 다리 건너잖아. 아마 못 건너.
왜요?
비 와서 그 다리 있잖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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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?
험랜 콩디드. 그 중랑천 항상 그 징검다리 건너서 와이프가 가는데 아마 지금 장마라 통제할 거예요.
응.
못 지나가니까 이제 다른 버스 타고 가면 됩니다. 비가 엄청 오기 시작하네요.
음.
장마 시작. 이쁘다. 이쁘다, 그지?
예뻐?
네, 와이프는 이제 7월 20일 날 경주 다시 올 거고요.
응.
그때까지 뭐 저는 열심히 하고, 와이프가 이제 7월 19일인가 수업이 끝나고 다음 수업까지 시간이 좀 있어요. 8월 말에 시작하지.
응.
예, 8월 말에 다음 수업이 시작하니까 그때까지 계속 경주에 있을 겁니다. 아마 저도 한 8월 말쯤이 끝나요. 자꾸 마치면은 같이 올라갈 생각입니다. 올라가다가 지방에 좀 들러가고 지인들 얼굴 좀 보고. 바이바이.
왜 울어?
하품했어. 차 들어온다.
웃지 마.
하품했다니까. <laughs>
9시 15분 행신으로 가는 KTX 16열차가.
잘 가.
네.
가면 저 카톡하고.
오케이.
와이프 갑니다.
<laughs>
가. 들어가. 아, 와이프 갔습니다. 집에 가서 맘 편히 게임할 수 있겠네요. <laughs>